아, 이따 한번 잘 해볼까? 물 부르는 거 보니까.
어, 해보자, 해보자. 아, 저 얼마나 이 유닛을 잃고 싶은 거야.
아이, 움직여 떼지도 못하네.
얘 앞으로 이동해. 아, 엄청 쏘면서 겨우 한 마리 죽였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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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급, 승급, 승급.
지상 유닛.
그렇지, 포격이지. 근데 아직 공격하면 안 된다.
아, 이거 대공 있으니까.
어, 두 개나 있어.
폭격기 하나 더 뽑아?
아니, 수력 발전소?
수력 한 턴이네, 수력 한 턴이네. 얘 어디로 보내지?
몰라.
못 때려.
딱 못 때리는 곳에 있네. 아, 진짜. 예, 예, 예.
에이.
그냥 우선은 얘를 다 공격을 하자. 아, 이거 마무리 되긴 하는데.
아, 어디가 없을 거야. 저기까지 달 텐데.
얘는 쉬어야 돼.
두 대.
아, 맞아. 없앨걸, 이거.
아, 맞아. 열심히, 열심히 싸우네, 여기.
박 터지게 싸우네. 아,
뭐야?
어쩌라는 거야, 쟤네. 거절.
구경은 안 돼.
오타쿠. 다 모두 이래교를 믿게 만드는 게 내 목표였는데.
안 돼, 안 돼.
종교 승리 막 이런 거 없나?
괜히 나라 먹었다가.
뭐라고?
에휴, 걔 도시 하나 괜히 먹었다가.
그러니까 내가 먹지 말자고 그랬는데.
<laughs> 자, 너.
뭐? 뭐?
먹지 말자 그랬다고 지금? 언제 그런 말을 했어. 좋다, 좋다, 그냥 괴뢰 정부하자 그랬더니.
뭐. 너도 그랬잖아, 솔직히.
에이,
같이 그래놓고선.
그게 왕의 저거라는 거야.
뭐. 왕의 뭐, 왕의 저게 뭔데, 왕의 뭐. 왕의 빤스?
왕이란, 왕이란 직책의 무게감이라는 거야, 그게.
어, 빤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또.
모든 걸
대공포부터 없애야 돼. 아, 잠깐만, 이거 몇이야? 아, 이거부터 없애야 되는구나.
바빌론 죽을 것 같아요.
네, 바빌론 사망각이에요.
이럴 때 몰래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 군사가 있어서 좀 힘들어. <laughs> 군사가 다 이쪽에 있어. 아니, 싸울 거면 이쪽으로 가야지.
아, 맞아! 어차피 저쪽에 있는데 애들이 다.
어. 왜 저기다 둔 거야?
멍청한 놈들. 아, 진짜.
얘
나 몰래 슉 들어와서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먹으려고 그랬구만. 때릴 수 있는 애가 없네. 오케이.
아, 티레를 먹었어야 되는데. 아,
저희 포기해야 돼. 우리로선 방법이 없어.
딱 거기가 수비 위치로 좋은 것 같아.
딱 좋아. 끝났네.
우리 종교 장난 아니게 높아, 지금.
종고 968이야.
위대한 선지자 또 뽑겠어.
에이, 안 가네.
경계. 아, 아까 전부터 거길 몇 번 눌러보는 거야. 똑같은 캐릭을.
내가 누른 게 아니라 자동으로 넘어간 거지. 없애?
응. 필요 없잖아.
금 33 왔는데.
아싸. 어차피 우리 공짜로 받은 건데.
얘로 가자.
그래. 석재, 석재.
얘도 좀 아래로 보내놓자. 혹시 모르니까.
그래, 그래. 괜히.
생산! 군사기지 같은 거 할까? 아니면 그냥 연구?
연구, 연구.
여기 끝났네, 여기.
여기 저거 해야 되는데. 작업장, 어.
작업장, 작업장, 작업장. 여기도 작업장. 아, 저기 작업장 있지? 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어. 여기는,
여기는 공립학교나
아, 공장을 못해. 아, 공장을 해야 되는데, 진짜. 공립학교 해야겠네.
경계. 다음 턴!
아,
아예 안 돼. 아니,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국경계만 해달라고.
하면 도와주지 않을까?
<laughs> 국경계가 하면은.
그래도 바빌론이 막긴 막을 것 같은데. 지금 수도가 워낙 빠방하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빠방하게 돼 있나봐. 사실 도시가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 얘네는.
이거 하나로 버틴 거다, 지금.
음.
유닛들 다 없어질 때쯤 가자.
그래. 이게 여기 유닛이 다 없어지면, 다 절로 가버리면은 조금씩 가서 확인 좀 하자고. 저희 근처에 있던 거 또 야금야금 또 내려왔구만. 누구야, 이건 또.
몰라. 우리를 공격하는 거 보니까, 얘네, 쟤네, 이거, 얘네.
아, 어.
파차쿠차카, 뭐, 그거, 파차쿠티.
잉카, 잉카.
승급됐다.
그러네. 오.
정확도. 에이, 아쉽다.
대공,
정확도랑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야. 이거 뭐야, 이거?
사, 아, 이렇게 겹쳐가지고, 유닛 겹쳐가지고. 아, 대공포, 진짜.
아, 대공포만, 뭐야!
아까 열심히 때렸는데,
요 보낼 수 있겠다.
예, 이거. 피가 조금 짧게 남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그렇지!
아, 오케이, 끝났어. 얘는 대기.
대기.
얘 피가 뭐 다시 좀 많이 찬 것 같아. <laughs> 아까 좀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얘도 이동. 얘도 이동. 요 채석장.
채석장. 얘는 없네, 할게. 위로 보내자.
요, 버팔로.
아, 요것도 있었네. 여기. 너 조금만 더 내려.
아, 이것도 고쳐야 되네.
아, 여기도 있네. 됐다. 얘 어차피 올리려 그랬으니까 일로 보내자.
그래. 야, 바빌론 망하면 안 되는데. 좀 무서운데, 얘네. 좀. 초록색.
근데 우리랑 저거잖아.
아무리 친해도 언제 뒤통수 치지 몰라, 이 게임은. 차라리 이렇게 약소국이 하나 껴져 있는 게 좋아. 우리 사이에.
믿어, 믿어.
아, 누굴 믿어!
동물을 믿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빌론 제발 망하면 안 돼. 그래도 바빌론이니까 막았지. 얘네가 만약에 우리 쳐들어왔으면 우린 그냥 끝났어.
아, 배고파.
나도. 6시 16분이야, 어떡해.
아니, 내가, 어? 카카메 뭐? 밀어주고 막 표도 해주고 막 그랬는데.
위대한 과학자 나왔다.
오.
나 대기시켜.
왜? 바로 만들자.
바로 만들어? 어디다 만들 거야?
여기 만들면 좋다고 돼 있네.
아, 그러네.
거기 대공포 많이 내려왔네.
사거, 딱 도시 사거리 들어왔어.
응.
Thank you.
아, 근데 대공포 진짜 많아, 얘네는.
어. 아, 피도 잘 달지도 않아, 이거. <laughs> 얼마나 센 거야.
대공포, 대공포. 아우, 대공포만 없어져 봐라, 진짜. 이걸로 대공포.
음.
없어, 없어.
다음 턴.
음.
힘들다. 매역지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아, 누가 그거 먹자고 그래가지고.
아, 어떤 멍청왕이 그거.
에휴, 어쩜 멍청한 내시가 말도 안 되는 간언을 해가지고.
아유, 그거,
아유, 내가 그거 욕심이다, 욕심이다 생각했는데 결국 이렇게 되는구만.
자기도 좋다 먹었으면서. 나는 좀 이상했는데.
나도 이상하다고 되게 생각했는데.
근데 왜 안 말렸어, 근데? 왜?
아, 네가 먹자며!
내가 언제 그랬어?
아, 먹으면 좋다며!
너 내가 언제 좀 그랬어? 내가 보니까, 어, 먹는 거라니까.
에휴.
그래, 먹자, 먹자 이랬으면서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가 먼저 저 먹자, 먹자 그랬는데, 지금.
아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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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난 안 그랬어. 난 왕의 말만 따랐어.
뭐라고?
왕이 먼저 먹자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나는, 아, 그래, 먹읍시다. 그래서 먹은 거지.
그럴 리 없어.
그러다 이꼴 된 거지, 지금.
아, 망했어.
석탄을 포기하고 차라리 그냥 했으면은 차라리 내정이나 열심히 더 해서 빨리 했을 텐데.
아, 난 그때 작전 들어가고 싶었는데, 어? 거기 가지고, 아,
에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누구 때문에 망했어.
종교국가전에 갑자기 나라 갑자기 도시를 왜 먹어, 갑자기.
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도대체 왜 먹은 거야, 도대체? 종교를, 전파하러 갔는데.
나는 그냥 저걸로 다 돈이나 막 무억이라 하려고 그러는데.
아, 나도. 무역, 뭐지? 무역 저거, 어?
아유,
작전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정말 황당하더라.
어리석어 때문에.
맞아, 어리석은 우리 내시 때문에
내시가 어리석으면 어찌 내시지 뭐. 왕이 더 큰 거지 잘못이.
내가 영의정을 올려줬는데, 어? 말도 안 듣고.
영의정 영의정 아니라니까.
에휴.
난 내시야 그냥.
영의정이라니까, 영의정이라니까.
누구 마음대로 영의정이야 이거.
내 마음대로지. 내가 왕인데.
어휴, 아니 뭐 아주 멋대로야 그냥.
에휴.
영의정 안 한다니까 안 하니까 그냥 영의정이라고 우기고 있어 아주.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들어. 영의정 하라고 하라고 하니까.
에이, 뭐 없네. <laughs> 전쟁 중이야.
야, 다시 한번. 아, 이게 다 얘네 꼴에서 그래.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자.
뭐래.
평화협정.
형 없죠? 그래. 지금 좀 눈이 털었으니까.
สวัสดี
에이,
아, 왜?
얘는 뭐 싸운 게 없으니까 안 되겠죠.
한번 해봐. 가지고.
Imatataq munashkanki?
안 돼.
아, 진짜 나쁜 놈들이네, 이거.
모나코한테 보내. 아닌가? 이게 더 좋은데? 과학 10에 어, 생산.
좋다, 좋다.
아, 제철소를 졌다 저기다 줘야 돼. 성?
성?
아니, 그냥 증권거래사 공립학.
국립학교, 국립학교.
어. 아, 증권거래소 해야 돼. 마이너스 2 됐어.
그래. 아, 왜 저렇게 떨어졌어? 갑자기?
유닛이 많아서 유지가 안 되나 봐, 지금. 유닛 진급. 뭐야. 진급했는데 왜.
네가 공격했어, 진급할 캐릭으로.
아, 그래?
어.
나중에 진급해야지, 뭐.
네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짓을 많이 하는지 이제 알겠어?
내시한테 뭘 말해.
내시가 그래, 이걸 왜 하고 있는 건데, 내시가, 어?
왕이 억지로 시켰으니까 하는 거지.
영의정이라니까, 영의정!
어휴. 세관은 다 내시로 돼 있는데 어떻게 영의정이야, 지금.
내가 영의정 하라고 하면 영의정 하는 거지, 뭐 말이 많아!
어, 근데 나 물렸네?
어, 물렸어.
배고프다 물렸네?
그리고 이거, 과학.
여기였나?
아, 여기잖아.
여기네.
하여튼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그럼 왕이 따박따박 알려줘야지.
따박따박 알려주고 있잖아!
비행기가 뗄 수 있나?
비행기 때렸다가는 터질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안 되겠다.
이거 치면은 맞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대공포 맞으면 거의 한 방이란 말이야.
어, 이 와중에, 아니구나. 바빌론이구나.
왜 그래, 왜 그래. 그래도 바빌론 잘 막는다, 어떡해.
어, 그래, 막아줘.
저 대공포밖에 없어, 근데 얘네. 왜 대공포로 들어왔어?
지대공 미사일.
그니까. 대공포로 저걸 깨려고 하니까 깨지냐고, 이 멍청한 놈들. 다행이다, 멍청해서.
맞아. 덕분에 여기라 전쟁 중이라서 정신이 없어. 디도만 지금 평화롭게 크고 있어, 지금.
그니까.
벌써 1900점.
미치겠네. 아, 잘하면 바빌론 먹을 수 있겠는데, 우리. 얘네 유닛 거의 다 터졌어.
군사 다 물렸어, 지금. 이게 빨피가 되면 빨리 들어가자.
네, 바빌론 사망각이죠. 그래가지고 우리 들어갈까?
어, 방어가 막강하니까, 어, 이거 터졌다 싶으면 바로 들어가자.
얘로만 딱 들어가면 되잖아. 빠르게. 바로 들어가죠.
어, 딱, 한 세 칸 정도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이쯤에서,
야, 얘를 여기에 딱 붙여놔, 국경선에다가.
그래.
여기에다 딱 붙여놓자.
어, 이걸 이렇게 훅 들어가는 거야.
훅 들어가자. 좋아, 좋아.
어, 저 빨피야, 지금.
오, 좋아. 오, 야, 이거 다음 턴에 끝나겠는데, 얘네?
지대공 미사일로 들어가려는 건가, 그러면? <laughs> 이걸로 들어갈 수 있나? 이렇게 되면은 그냥 좀 깊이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쑥 들어가겠는데?
어, 어차피 얘네가 이거, 얘네 죽이느라 좀 정신이 없네, 지금. 어, 되게 여러 대, 아, 안에 뭐 들어가 있는 거겠지?
그렇겠지.
엄청, 왜 계속 때려, 이거? <laughs> 엄청 때려!
몰라.
뭐야, 이거.
뭐지?
뭔데 이거 계속 날라, 계속 쏘냐?
이거 뭐예요?
어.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왔어!
우리 정찰병 어디 갔어, 정찰병.
죽었잖아, 저 설마.
아, 정찰병.
뭐야. 세계 지도자?
아, 야, 쟤 해주지 마.
우리의 우리.
아라비아 해주자.
아라비아, 아라비아? 아라비아. 그래, 아라비아.
그냥 아라비아 한번 밀어줘. 그냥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못 얻을 것 같은데.
아, 들어가지 말자. 그래. 아라비아를 밀어서 <laughs> 그냥 저기를 견고하게.
아라비아랑 친하게 지내자.
어, 시암지도도 저거 되면 게임 끝나요?
아, 진짜?
저게 우리가 하고 싶은 그 승리였나? 세계, 어.
그런가 봐. 뭐 쉽다더니만 엄청 어렵더만. 그치?
네, 확실히 시암이 지금은 많이 뺏겼는데.
많이 뺏겼어.
<laughs> 결국 점수가 높아야 돼. 저거 하려면은.
그러니까.
점수가 좀 높고 도시도 많이 좀 저렇게 해주고. 선물 많이 주나? 뇌물 많이 쏘나? 돈 이외에도?
모르겠어. 엄청 어렵구만.
공격 되지도 않아.
탄막해야지.
고쳐.
왜 쟤 공격 안 했어?
누구? 예?
예, 어. 뭐 하는 거야? 넷이 뭐 하는 거니?
어차피 끝났다는데 뭐.
아니, 되면 끝났다고.
되면 끝났다고.
근데 안 될 거야. 우리가 안 해줬잖아. 들어가 볼까?
들어가. 왜 안, 왜 안, 그래야 들어가나 보지?
아니, 전쟁 선포를 해야 돼. 어.
에이,
그러니까 전쟁 선포하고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차라리 냅두는 게 낫지 않아?
냅두자. 에이, 그냥 얘나 먹으라 그래.
맞아.
쟤네가 지켜줄 거야. 그렇게 믿는 수밖에 없어. 공격이 안,
시암 우호국? 근데 시암 우호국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어.
지금.
이걸 좀 우리가, 아, 근데 돈도 없어도 솔직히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우호국 그렇게 많진 않아요. 4개 정도?
5오고만은 무조건 게임 끝. 4개인데.
4개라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프랑스, 아, 뭐지, 알렉산더랑 좀 나눠 가졌어.
아, 끝났다.
터질 줄 알고 있었어.
들어가서 먹겠네, 이제.
별의 정부?
아우, 배고파.
아, 그럴 리 없어.
지금 애써 부정해야 돼.
맞아, 애써 부정해야 돼. 그럴 리 없어.
어? 국가가 사라졌다.
끝났네.
어.
바벨론 터졌네.
바빌론. 바빌론 없어졌어. 이렇게 터졌는데 이렇게 계속 때리냐, 근데? 아, 먹었네, 얘가.
저기 근처에 있다고?
이제 철도 됐어. 아, 얘도 마무리해야겠지?
얘를 없애면은 마무리를 할 수 있잖아, 비행기로.
아, 아, 그래, 그래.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얘로 해주는 게 더 좋지.
음.
그래도 남네. 씨. 예.
마무리. 어, 뭐 메시지가 안 떴어. 통과됐다는 그게. 아, 또 다 찍고.
음.
아, 여기 아직 하나 있다.
아니야, 아니야. 그, 야포야, 야포.
야포네, 이거.
야, 다는 게 어디야, 다는 게 어디야.
찔끔 단다, 찔끔 달아. 사 달았어.
한번 저거 해볼까? 통과 안 되는 것 같다고?
음.
거봐.
아.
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도대체 얼마나 이런.